이 와중에 올린 공시가 9억 집 세금 20 뛴다. 정부가 9억 원 넘는 아파트의 올해 공시가격을 지난해보다 20일 올렸다. 작년 서울 아파트 값은 1남직 올랐다. 그런데도 정부는 9억 원 이상 주택 공시가격을 시세의 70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에 맞추기 위해 대폭 인상을 강행한 것이다.
다우 1600포인트 하락. 뉴욕 증시 또 서킷 브레이커. 18일 뉴욕 증시가 개장하자마자 하락해 폭락장을 이어가고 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7 넘게 내려 거래가 일시 중단되는 서킷 브레이커가 또 발동됐다. 마켓워치에 따르면 이날 오후 1시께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산업평균 지수는 1660.
바흐 위원장 도쿄올림픽 우려 들었지만 아직 대회까지 4개월 남아. 토마스 바흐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장 AFP 뉴스 1 국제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들과 화상회의를 마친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은 모두가 2020 도쿄올림픽까지 아직 4개월 이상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라며 선수들의 안위를 위해 책임 있는 행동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 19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바흐 위원장은 220명의 선수위원들과 화상회의를 마치고 난 뒤 성명에서 정말 훌륭하고 매우 건설적인 자리였다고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 미국 캐나다 국경 일시 폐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18일 미국과 캐나다가 국경을 잠정적으로 폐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윗을 통해 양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북부 지역 국경을 통한 불필요한 여행을 일시적으로 차단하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양국 간 무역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트럭 운전기사와 겨울 추위를 피해 미국 남부에서 잠깐 머물다 돌아가는 캐나다인들은 이 조치에서 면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민을 위하여의 광우병, 조국의 그림자, 공동대표 우희종, 광우병 파동 때 미 시국이 안전, 사대주의 발상, 최배근은 조국 관련 모임에서 당신은 국민의 영원한 법무장관, 사실상의 비례민주당인 더불어시민당에 참여하는 5개 군소 정당 주요 인사의 면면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다. 더불어시민당의 무태가 된 시민을 위하여는 조국 전 법무장관 수효를 외쳤던 강성 친문 조직 개싸움 국민운동본부가 주축이다. 다른 참여 정당들도 대부분 급조된 정당으로 정체성이 불분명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병원장 확진에 차관 격리까지. 방역 컨트롤 타워 비상. Posted 2020만 318 2140. 분당제생병원장의 확진으로 보건복지부는 내내 초긴장 상태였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를 강조하며 모임 자제를 당부해온 코로나19의 컨트롤 타워가 식당 내 방을 빌려 열었던 간담회에 해당 병원장이 참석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장모 수사 전방위 확대, 고발인 검찰 못 믿겠다. Posted 2020만 318 2342 장모 최모 씨 2013년 잔고 증명서 위조 의혹, 검찰 최 씨 동업자였던 안 모 씨 내일 소환, 경찰도 수사 착수 고발인 검찰 못 믿겠다. 서울중앙지검도 또 다른 윤석열 장모 사건, 배당, 땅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은행 잔고 증명서를 위조한 의혹이 불거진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장모의 동업자를 내일 소환합니다. 이런 가운데 수사를 맡고 있는 의정부 지검뿐 아니라 서울중앙지검에도 장모의 다른 사건이 배당됐습니다.
박애리, 팝핀현준 목 디스크에 춤추지 말라고 못하겠다. 눈물. 18일 오후 방송된 KBS 2TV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팝핀현준의 아내 박애리가 남편의 목 디스크 판정에 눈물을 보였다. 팝핀현준이 목 디스크 판정에 아내 박애리가 눈물을 쏟아냈다. 18일 오후 방송된 KBS 2TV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는 팝핀현준, 박애리 부부가 병원을 찾는 모습이 그려졌다.
증강현실로 풍덩 2020년형 아이패드 프로 공개, 애플이 광각과 초광각, 라이다 스캐너를 탑재한 2020년형 아이패드 프로를 공개했다. 아이패드는 오리지널 버전 이후 줄곧 카메라 1대를 탑재한 제품이지만 새 아이패드 프로는 아이폰 11 시리즈와 비슷하게 3대의 카메라가 탑재된다. 단순히 카메라 대수가 아니라 실내 매핑과 차세대 증강현실 앱에 사용될 라이다 스캐너를 탑재한다는 점에서 흥미롭다.
미래한국당 윤주경 당선권에도 통합당 전면 재조정해야. 비례대표 명단을 재심의하기로 결정한 미래한국당이 18일 공천관리위원회를 열어 6시간 동안 논의한 끝에 5명 이내로 후보 순위를 조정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 최종 결론은 19일 내리기로 했다. 미래한국당의 모정당인 미래통합당의 핵심 관계자는 신뢰가 깨졌다고 말해 두 당 갈등이 봉합되기까지 진통을 더 겪을 거라는 전망이 나온다.
미일도 현금 지원 재난소득 급물살 탄다. 미국 현금 1,000달러 지급 추진, 일본선 전 국민 대상 지원 검토, 국내에서도 서울시 긴급생활비 등 취약층 현금 지원 대책 전국 확산, 당정청 2차 추경서 보전 논의. 프랑스에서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전 국민의 이동 금지령이 발효된 첫날인 17일 파리 상젤리제 거리에서 경찰관들이 자동차를 타고 나온 시민들을 검문하고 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8,000명에 육박하자 프랑스는 이날부터 원격 근무가 불가능한 출퇴근, 생필품 구입, 의료 상담 등 예외적인 경우에만 이동을 허가하는 강력한 조처에 들어갔다. 파리 신화연합뉴스. 코로나19 확산으로 미중유의 위기에 맞닥뜨린 주요 나라들이 현금 지급을 긴급 대책으로 채택하고 있다.
한밤 정동원, 미스터트롯 5위, 우승 안 하고 싶었다. 14세 정동원, 트로트 경력 2년. 우승 안 하고 싶었다 왜? 사랑은 눈물의 씨앗 열창. 본격 연예 한밤 정동원 사진, SBS 영상 캡처. 미스터 트롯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출연 소감을 밝혔다. 18일 방송된 SBS 본격 연예 한밤에서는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출연했다. 정동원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14살 정동원이다.
코로나의 100기 유로 2020 코파 아메리카 1년 연기. IOC와 달리 유럽 축구연맹 유페는 오는 6월로 예정됐던 유럽 축구 선수권 유로 2020을 1년 연기했습니다. 남미 축구 선수권 코파 아메리카도 연기됐습니다. 유페는 55개 회원국과 긴급 화상회의를 열고 올해 대회를 1년 미뤄 내년 6월 11일 유로 2021로 치른다고 밝혔습니다.
중외교부 한국 포함 15개 고위험 국가지 말라 일본은 빠져. 중국 정부가 국민에게 한국을 포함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고위험 국가 15국을 방문하지 말라는 사실상의 금지령을 내렸다. 17일 중국 외교부 영사관은 소셜미디어 위챗 공식 계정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 전염병에 전 세계로 확산했고 일부 국가와 지역의 전염병이 엄중하다며 당분간 고위험 국가에 가지 말라고 공지했다. 중국 외교부가 언급한 고위험 국가 15국은 순서대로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독일, 미국, 스위스, 영국, 네덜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오스트리아, 벨기에, 이란, 한국이다.
분당보건소 팀장 1명, 확진 분당제생병원 상황실서 근무. 경기도 성남시 분당제생병원에서 지난 6일 오전 의료진이 검체 채취를 위해 줄을 서 있다. 연합뉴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집단 발생한 경기 분당제생병원에 투입돼 근무해온 지자체 방역 관계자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18일 경기 성남시에 따르면 분당보건소 팀장급 직원 1명이 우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
윤혁 교수, 크론병 환자 50일에서 근감소증 확인, 분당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 분당 서울대병원 윤혁 소화기내과 교수팀의 연구 결과 크론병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경우 근감소증이 연관돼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다. 체내 근육량과 근력이 감소하는 근감소증은 크론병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도 빈도가 높고 이로 인해 질병의 예후에도 부정적일 수 있다는 연구들도 서양에서는 보고되고 있었다. 하지만 국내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의 근감소증에 대한 연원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었다.
미 일 헬리콥터 머니 무차별 살포 나섰다. 미국과 일본도 코로나19 사태로 민간 소비가 감소하자 직접 현금을 살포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 아직 금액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성인 1인당 $1,000가 거론되고 있다. 미국 풀타임 근로자의 주간 중위소득이 $936이기 때문에 이 같은 금액이 책정됐다는 분석이다.
더불어시민당 공식 출범 전개련 처음부터 위성정당 계획한 것. 더불어민주당의 플랫폼 정당 시민을 위하여와 함께 4.15 총선에 내세울 비례대표 연합정당 더불어시민당을 18일 출범시켰다. 민주당이 개싸움 국민운동본부 출신들이 주축인 시민을 위하여를 앞세워 연합정당이라기보단 사실상 친문 성향 비례민주당을 만들었다는 비판이 나온다. 민주당과 연합정당 창당을 논의했던 정치개혁연합은 민주당이 선거연합정당의 취지를 근본적으로 무너뜨렸다며 반발했고 미래당과 녹색당은 결별을 선언했다.
전국 태풍급 강풍 중부, 전북 비. 내일 날씨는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차고 건조한 공기로 인해 전국적으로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짧은 시간 동안 국지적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낙성 비가 오는 곳이 있겠다. 내일 새벽부터 모레 아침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특히 내일 아침부터 오후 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최대 순간 풍속 90km/h 이상, 강원 영동에는 모레 아침까지 126km/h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다.
매일경제증권센터 뉴스 전체 뉴스 확대 축소, 프린트 목록 거리두기 불가능한 요양병원 대구 5곳에서 87명 집단 감염, 2020만 318, 17만 4,414. 신천지발 코로나19 확산세가 둔화하면서 다소 숨을 돌리던 대구에서 이번에는 요양병원발 대규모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다. 18일 대구시에 따르면 관내 집단 감염 위험시설 397곳을 전수조사한 결과 대구 서구에 위치한 한사랑 요양병원에서 지난 16일 간호과장의 첫 확진자로 확인된 후 이날까지 모두 75명의 확진자가 나오는 등 요양병원 5곳에서 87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무더기로 쏟아졌다. 코로나19 집단 발병이 확인된 뒤 코호트 격리 조치가 내려진 한사랑 요양병원은 치매 노인 전문 요양병원으로 입원 환자가 117명, 종사자가 71명이다.
정준 유령 계정도 찾아내 고소하겠다. 배우 정준이 악플러들의 고소와 관련 계속 진행할 거다라는 입장을 전했다. 정준은 18일 오후 오센에 네티즌들이 선처를 빌어도 계속 진행할 것이냐는 물음에 이같이 답했다. 이날 새벽 정준은 자신의 SNS에 악플러들이 쓴 댓글을 캡처해 게재하며 고소하겠다는 입장을 전했다.
방주지령, 홀로리브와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진행, 플래니츠가 스낵플레이를 통해 서비스 중인 모바일 게임 방주지령에서 2020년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 홀로리브에 대한 업데이트를 진행했다. 방주지령 X 홀로리브 콜라보레이션 이벤트에는 홀로리브 전속으로 활동하는 브튜버 중에 미나토아크와 시라카미 후부키, 나츠이로 마츠리가 UR 등급의 콜라보 서령으로 등장하며 이벤트 기간에만 오픈되는 사이버 세상에서 콜라보 서령들과 각종 사건과 지원, 아르바이트 선물 등을 통해 신뢰도를 쌓고 홀로리브 전용 한정 가구 및 한정 선물 등을 교환할 수 있다.
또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에 참여만 해도 UR 등급의 시라카미 후부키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으며 콜라보 서령 3종의 한정 코스튬과 함께 어령사 코스튬 밉 전용 스티커가 출시되어 콜라보 서령과 같은 모습으로 어령사를 꾸미고 전투에 참여시킬 수 있다고 밝혔다.
혈관 건강해야 장수 혈관 청소하는 습관 5가지, 올바른 생활습관 실천만으로도 심혈관 질환의 75는 예방할 수 있다. 혈관이 건강해야 오래 살 수 있다. 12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우리 몸의 전체 혈관 중에서 어느 한 곳이라도 막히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다.
환상의 세계 캐러밴 스토리 3월 18일 전격 오픈 XD 글로벌에서 유명 게임 개발사의 에이밍이 서비스 중립 모바일 모르크겜을 오늘 정식으로 출시를 시작한다고 밝혔다.
정계련 여비례연합당 참여 의사 있어 단양정철 징계하라. 여가 선택하지 않은 정치개혁연합 선거연합정당 성공 위해 논의 참여, 민주화운동 원로와 시민사회를 철저히 무시하는 행태라면서도 참여의 방점, 민주당의 사과와 개선책 요청 양정철을 협상 책임에서 교체하고 징계하라. 더불어민주당과 비례대표 선거연합정당을 만들기 위한 협상을 진행해온 정치개혁연합은 18일 민주당이 자신들이 아닌 시민을 위하여와 사실상 비례민주당을 만들기로 하자 협상 창구였던 양정철 민주당 민주연구원장 징계를 요구하며 반발했다. 그러면서도 선거연합정당의 성공을 위해 그 어떤 논의에도 참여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다. 정치개혁연합은 함세웅 신부, 한완상 전 교육부총리 등 범여권 원로들이 참여하고 있다.
울산시 유럽 여행 다녀온 25세 여성 코로나19 확진 총 33명. 울산에서 18일 하루 코로나19 확진자가 3명 추가돼 총 33명으로 늘었다. 울산시는 이날 33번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다. 이 확진자는 운동선수로 충북 진천군에 주소를 두고 있으나 실거주지는 울산 중구다.
연합뉴스TV, 닫기, NYT 도쿄올림픽 7월 개최 어려워 회의론 확산. 코로나19 사태가 전 세계로 확산하면서 오는 7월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한 회의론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올림픽을 예정대로 진행하겠다는 국제올림픽위원회 토마스 바흐 위원장의 약속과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확진 사례가 많이 발생한 상위 15개국 출신 선수들이 전체 참가 선수의 36에 달한다며 전염 위험 가능성도 제기했습니다.
CD 프로젝트 레드 코로나19로 원격 근무, 사이버펑크 2077 출시일 변동 없을까 보드나라. 위쳐 시리즈와 사이버펑크 2077 개발사인 CD 프로젝트 레드도 코로나19 확산으로 재택근무에 돌입한 것으로 나타났다. CD 프로젝트 레드는 한국 공식 트위터를 통해 코로나19의 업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현재 상황을 한국어로 번역한 업데이트를 게시했다.
렉서스 코리아 뉴 RX 리무진 모델 RX 450HL 판매 시작. 렉서스 코리아는 18일 렉서스 뉴 RX의 리무진 모델인 RX 450HL의 가격을 공개하고 판매에 돌입했다. RX 450HL은 렉서스 코리아에서는 처음 선보이는 3열 좌석형 SUV로 올해 2월 출시한 뉴 RX에 새롭게 추가된 모델이다. RX 450HL은 전장이 5000mm로 2열 좌석형 RX에 비해 110mm 더 길고 전고는 1720mm로 2열 좌석형 하이브리드 모델 대비 15mm 높아졌다.
못 씹으면 주름 생기고 뇌 건강 악화까지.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 반드시 음식을 섭취해야 하는데 그때 꼭 필요한 게 씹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이다. 잘 씹기 위해서는 잇몸이 건강해야 한다. 잇몸병에 걸리면 먹는 즐거움을 잃는 것은 물론 전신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다.
이대 서울 윤하나 교수팀 코로나19 바이러스 억제 물질 발견. 시벽선베리 속식물성 유산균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에너지원인 퓨린의 활성을 막아 바이러스의 전파를 억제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 17일 이대 서울병원 비뇨의학과 윤하나 교수와 비타민나무 연구소 연구팀에 따르면 시벽선 베리에서 추출한 생유산균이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이에 필요한 에너지원인 퓨린의 활성을 억제하는 락토바실러스 가세리가 다량 함유된 것을 확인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동일한 화학적 결합자리를 가지고 있는 에이즈 바이러스의 단백질 활성에 영향을 주는 스트렙토코커스 서모필러스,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가 다량 함유됐고 고함량의 항산화 성분과 9종의 비타민, 6종의 미네랄, 16종의 아미노산 등이 확인됐다.